최태원 SK그룹 회장이 강조해온 공유 인프라를 구현하기 위해 SK이노베이션이 첫 번째 시험대에 나섰습니다. 그 대상은 바로 주유소인데 모든 시설을 개방해 사회적 가치까지 키울 수 있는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 찾기를 시도합니다. 어떤 내용인지 황윤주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주유기와 세차장, 간판까지 주유소를 활용해 사람들을 더 행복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 에스케이그룹은 전국 삼천육백여 개 주유소를 활용해 기업의 사회적 가치를 높일 수 있는 비즈니스 모델을 제안받기로 했습니다. 주유기, 세차장 등 유형 자산뿐만 아니라 마케팅 역량 등 무형의 가치까지 주유소가 가진 모든 인프라를 개방하고 공유합니다. 공모에 참여해 최종 사업자로 선정되면 에스케이 자산인 주유소를 활용해 에스케이와 공동으로 사업하는 방식입니다. 주유소 상상 프로젝트의 선정 기준은 수익성뿐만 아니라 사회 구성원들의 부가가치를 높이는 사회적 가치의 이십 퍼센트 비중을 두기로 했습니다.
사회적 가치도 평가 기준에 넣었습니다. 기업이 가진 인프라를 공유하는 것은 사회와 행복을 나누고 함께 성장한다는 의미뿐만 아니라 자체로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이 될 수 있습니다.
최태원 회장은 날로 증폭되는 우리 사회의 문제를 해결하면서도 기업으로서의 지속 가능한 수익성을 확보하는 사회적 기업의 필요성을 강조해왔습니다. 이에 대한 해법으로 에스케이그룹은 풍부한 유무형 자산을 활용한 공유인프라 프로젝트를 시작했습니다. 에스케이그룹은 주유소를 시작으로 내년부터 통신 등 그룹이 가진 다양한 인프라를 활용한 사업 모델을 제시할 예정입니다. 그룹 송년회에서 내년에는 신화를 써나가자고 말한 최 회장이 새해엔 그동안 구상해온 사회적 기업의 기틀을 마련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머니투데이 방송 황윤주입니다.